마지막 거만 다르네. 오, 감전 좋은 것 같은데? 저거 다 똑같네. 밑에 거 재료만 다른 거네. 나무벌레 발톱만 있으면 돼. 고대. 니가 잘 주겠지? 보스? 야, 상자부터 열자. 뭐 먹은 거야, 나? 얘 뭐 안 주는데? 이거 확률의 룬하고 축복의 룬하고 하면 뭔 차이야? 7%밖에 안 올라가요? 이 확률 개 낮은데? 어! 됐어! 7%인데도 된다. 아, 이거를 하고 싶은데 출혈을 못 사. 중독은 사봤으니까 감전 사볼까? 아, 거래소에서. 와, 유난히 너 똑똑하다. 형은 앞만 봐도 너가 너무 똑똑한 것 같아.
I can't find my way back to you till you make amends with the demons you've been through.
얘는 왜 이렇게 비싸게 판대?
I can't regret leaving you alone.
확률. 그럼 실패도 얘들이 다 남는다는 건가? 야, 나무벌레 발톱이 모자라는데? 아씨. 요거 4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. 있으면 좀 올려봐봐.
Until you find your way back home.
아, 25개에 1250은 좀 세다. 어? 없는 것 같아? 그럼 뭐 사야지.
I can't regret leaving you alone.
얻어 걸렸다, 저 형. 4개 더 만들어지지?
Till you find your way back home.
4개. 하나, 둘, 셋, 넷. 감전이 필요. 가보자. 얘네들은 뭐 쪼고 이런 게 없나? 자, 성공 떠라. 오케이! 뭐지? 이거 막 나오는 거야? 뭐예요, 이거? 막 나오는데, 이거? 이거 거래가 안 돼. 이야. 어? 3개 만들어줬어, 형들. 뭐야? 이게 확률이라서 더 높은 거 나오면 높은 거 쓰면 좋잖아. 원래 형들 잘 될 때는 잘 되는 거 후벼 파야 돼요. 또 두 개씩 가보자.
어? 뭐야? 막 쏟아지구만! 뭐가 잘 안 나와. 4장이야. 33.36, 33.36. 왜 이게 똑같은데 적용이 달라?